새벽 두 시를 막 넘긴 시간, 강남 학동역 골목 끝 삐걱거리는 철문 안쪽에서 누군가의 숨소리가 빛보다 먼저 녹음 부스를 채우고 있었다. 묵직한 콘덴서 마이크는 스탠드 위에 고개를 비스듬히 떨군 채 마치 오래된 친구를 기다리듯 잔잔한 전류만 흘려보내고 있었다. 그 정적을 뚫고 등장한 사람은 십육 년 무명 끝에 재기록을 써내려가고 있는 트로트 괴물 보컬 진해성이었다. 검은 모자 챙 아래로 살짝 내려앉은 눈빛에는 첫 테이크를 앞둔 긴장감과 묵은 기억이 뒤섞인 채 번뜩이고 있었다. 그런데 녹음실 통유리 밖 컨트롤룸 소파 한켠에서 그를 지켜보는 인물이 있었다. 바로 K트롯 삼 기 에너지 폭탄이라 불리는 별사랑. 공식 스케줄도 아닌 새벽 시간, 잠깐 응원만 하고 가겠다던 그녀는 불 꺼진 복도의 발소리를 꾹꾹 눌러가며 몰래 도착했고, 스태프가 권한 커피도 입에 대지 못한 채 헤드폰 너머로 들려올 노랫말을 기다리고 있었다. 녹음 버튼이 눌리고 공간엔 막디맑은 스트링 패드가 천천히 퍼져나갔다. 작곡가 조영수가 오로지 진해성을 위해 빚어낸 클래식 구조의 현대 팝 드럼과 트로트 특유의 십육 비트 전주를 얹은 하이브리드 사운드. 전조 한 번, 반음 키 체인지 두 번, 그리고 후반부 더블 브리지. 명실상부 조영수표 눈물 장치가 도처에 숨겨져 있지만 이 곡의 핵심은 기술이 아니라 서사였다. 타이틀은 다시 시작 차라리 진해성이라는 사람의 육필 자서전 한 페이지를 통째로 떼어다 음계로 번역한 듯한 깊은 상처와 온기를 동시에 안고 있었다. 첫 소절이 터졌을 때 별사랑은 이미 입술을 꽉 깨문 채였다. 찢어진 구두 끝으로도 내일을 걷던 그 밤을 기억하나요? 잔잔하게 흘러나온 파트가 절묘하게 저음과 팔세토를 스위칭하며 호흡 사이에 떨림을 묻혀 내려올 때 콘솔 앞에 앉은 엔지니어조차 마스터 페이더에 올려둔 손을 멈칫했다. 두 번째 verse 울음을 밀어둔 채 고개 들어 별을 삼키던 그날이 나오자 별사랑의 눈가엔 이미 시퍼런 물기가 번졌다. 그녀가 늘 인생 롤모델로 언급해온 진해성이 이별서처럼 읊조리는 가사 속엔 무명 시절 열두 평 반지하 원룸에서 소주 한 병으로 새벽을 버티던 그의 잔혹한 시간들이 투명하게 드러났다. 조영수는 통유리 너머에 손가락 두 개를 들었다. 한 번 더. 첫 브리지 앞에 호흡을 한 박 더 늘려볼까요? 진해성은 헤드폰을 살짝 벗으며 스흡 짧은 숨을 모았다. 그리고 다시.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 희망은 날 놓지 않아. 놀랍게도 두 번째 테이크에서 그가 만든 호흡 틈 하나에는 실제 눈물이 들어갔다. 목이 살짝 잠기면서도 마지막 고음에서 악보엔 없던 서스테인 비브라토가 생겨났고 그 진동이 그대로 컨트롤룸 모니터 스피커로 전달됐다. 그 순간 별사랑의 더우하는 억눌린 감탄이 마이크에 살짝 스친 노이즈로 남았다.
엔지니어는 레코딩 램프를 끈 뒤 천천히 헤드폰을 벗었다. 와, 이거 살아있는 테이크 그대로 쓰셔도 되겠는데요. 조영수조차 처음엔 한 세션 더 갈 것이라 생각했지만 빈틈 대신 세월이 녹아든 목소리를 리플레이로 듣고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때 컨트롤룸 구석에서 몸을 움츠리고 있던 별사랑이 벌떡 일어났다. 두 손으로 얼굴을 감싸며 흐느낌을 멈추지 못한 채였다. 태성 오빠 같은 기적. 아무도 못해요. 그 말에는 단순한 팬심을 넘어 한 무대 한 무대에서 살아남기 위해 치열하게 달려온 그녀 자신의 마음도 겹쳐 있었다. 진해성은 모니터 스피커가 꺼진 걸 확인하고 부스문을 열었다. 순간 별사랑이 다가와 그에게 와락 안겼다. 그는 무대에서 보여주던 묵직한 카리스마와 달리 멋쩍은 미소를 지으며 이런, 녹음실 가습기가 따로 필요 없겠네라 농담을 던졌다. 하지만 별사랑의 손이 떨리자 그는 장난기를 거두고 조용히 등을 토닥였다. 그녀가 오빠 목소리에서 살냄새가 아니라 진짜 살던 시간이 들린다고 흐느끼자 진해성은 잠시 고개를 들고 천장을 올려다봤다. 스튜디오 천장 마감재 사이로 박힌 빛바랜 스포트라이트가 마치 오래된 콘서트장의 조명처럼 그를 비췄다. 그 비현실적인 광경을 보며 조영수는 비로소 모니터에 남아있는 waveform을 바라봤다. 다시 시작이라는 트랙 아래로 파도처럼 밀려온 진폭 안에는 진해성의 십수년이 오디오 데이터로 저장됐다. 그리고 그 옆 트랙의 별사랑의 훌쩍임이 리액션 노이즈로 고스란히 찍혀 있었다. 그는 툭툭 키보드를 두드리며 말했다. 이 노이즈, 일부러 살려볼까요? 의도적인 생활음으로 엔지니어가 동의하듯 오케이 표시를 하자 조영수는 트랙명을 Breath of Star라 바꿨다. 별사랑의 별, 스타어, 과 진해성의 숨, 브레스를 동시에 지칭하는 즉흥적이지만 의미심장한 표식이었다. 그날 새벽 네 시, 녹음이 종료될 즈음 스튜디오 복도엔 조금 전보다 더 짙은 콩 볶는 냄새가 흘렀다. 매니저가 준비한 드립커피였다. 스태프들은 일제히 컵을 들어 서로를 향해 조용히 건배했고 별사랑은 마지막까지 눈가를 닦은 뒤 오빠, 이 노래 뮤직비디오 나오면 제가 꼭 깜짝 카메오 할래요라고 장난스레 말했다. 진해성은 녹음실 호롱불 같은 스탠드를 끄며 노래가 너한테 힘이 됐다면 그걸로 충분해라 답했다.
말은 짧았지만 그 목소리엔 후배를 응원하는 선배의 묵직한 진심이 실려 있었다. 다음 날 소속사 사무실 동시에 올라온 두 장의 사진이 에스엔에스를 흔들었다. 하나는 진해성이 녹음 부스에서 눈 감고 마이크를 감싸쥔 모습, 다른 하나는 컨트롤룸 창 너머 별사랑이 두 손을 모은 채 눈물을 터뜨리는 순간. 설명은 단 한 줄이었다. Music Never Lies. 불과 한 시간 만에 실시간 트렌드 이 위, 해시태그 샵사인 다시 시작 샵사인 진성별사랑이 주황색 불꽃처럼 번졌다. 팬들은 멜론 선공개는 언제죠? 녹음실 아이피 공유 좀이라며 농담 섞인 댓글을 달았고, 업계 관계자들은 조영수 감성 끝판왕 한방 터졌다는 평을 남겼다. 그러나 그들이 모르는 장면이 하나 있다. 녹음이 끝나고 귀가하던 별사랑은 택시 안에서 핸드폰 음성 메모 앱을 켜고 작은 속삭임을 녹음했다. 언젠가 나도 누군가에게 이런 노래를 선물하고 싶다. 초라한 중저음 속 다짐은 아직 세상에 나오지 않았지만 그것은 이미 또 다른 음악의 씨앗이었다. 진해성이라는 거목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 한 후배 가슴에 뿌려놓은 작은 싹, 그 싹이 자라나 어느 날 무대 위에서 피어날 순간 우리는 다시 한번 음악은 거짓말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누군가는 또다시 그 자리에서 눈물을 터뜨리겠지. 강남 녹음실에서 시작된 이 짧은 새벽의 교향곡은 결국 데이터 파일이 아닌 사람의 기억 속에서 오래도록 리플레이 될 것이다. 박자와 음정이 아무리 완벽해도 그날 별사랑이 쏟아낸 눈물의 타이밍만큼 정확히 떨어지는 클릭 트랙은 없으니까. 그리고 진해성의 한 줄 한 줄이 새긴 스펙트럼은 스피커 너머 누군가의 삶을 또 한 번 일으켜 세울 것이다. 녹음실 불이 꺼졌어도 노래는 계속 자라고 그 노래가 다시 누군가를 울린다. 그것이 바로 진심으로 울어본 사람만이 부를 수 있는 트로트의 무게, 그리고 다시 시작이 전하려는 궁극의 메시지다.